동천의 가족들과 함께하는 기도 시간입니다. 성경 봉독, 말씀 묵상, 기도 순서로 진행됩니다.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기도 시간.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3장 1에서 18절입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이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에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바울은 자신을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을 의식하면서 자신이 전한 진리를 변호함과 동시에 고린도 교회를 향해 필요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을 비난한 사람들은 바울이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고 사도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특별히 어떤 유명한 사도의 추천서나 교회의 추천서도 없이 사역한 사람이기에 그의 사역은 헛된 것이라고 말하는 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진실은 하나님께서 밝히실 것이라고 말하면서 새 언약의 일꾼이 어떻게 되는지를 교회를 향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도가 되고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며 교회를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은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이 추천을 해줬기 때문에 그 자리가 주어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 어떤 기관이 성도라고 인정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정해 주셨고 또한 그들을 통해 교회를 세워가시고 복음이 전파되도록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더 나아가 굳이 추천서를 보이라고 한다면 바울 자신이 복음의 증인이 되어 말씀을 선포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변화된 각 성도, 고린도 지역의 성도가 자신의 추천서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자신이 새 언약의 일꾼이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율법을 따라 생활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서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자신의 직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명확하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모세보다 더 영광스럽다고 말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임재로 인해 그 얼굴에 광채가 났습니다. 그 광채는 잠시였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광채, 곧 성도의 광채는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영원하기에 모세보다 영광스럽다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의 인정과 추천으로 성도가 되고 주의 일꾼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든지 영광스러운 새 시대의 증인으로 부름을 받은 새 언약의 일꾼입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직분, 아무런 힘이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택하시고 일꾼 삼아 주셨습니다. 생명을 살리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로 우리를 각 처소에서, 각 일터에서, 삶의 환경에서 일꾼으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존귀한 자가 된 것입니다. 자신이 존귀한 자인 것을 잊고 삶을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항상 나를 사용하소서라는 고백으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사랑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사랑이 흘러가리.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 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